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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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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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못생긴 것은 내 인생의 가장 큰 딜레마인데, 큰 딜레마인데 나는 어떻게든 나를 감추고 털고 닦고 깎고 칠하며 척하고 산다. 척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, 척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, 있는 척 아는 척 착한 척 뒤에서는 호박씨 까지만 아닌 척, 있는 척 아는 척 착한 척 뒤에서는 호박씨 까지만 아닌 척, 아무짝에 쓸모없는 나를 반기는 건, 아무짝에 쓸모없는 나를 반기는 건 그래도 척 때문인데, 그래도 척 때문인데 작은 척.
탄로가 난다. 못생긴 것은 아무리 가려도 일 분 안에 탄로가 나고 무식한 것은 길어야 한 시간 안에, 없는 것은 한 달 안에, 착하지 않은 것은 일 년 안에. 그래서 나는 누구에게도 일 년 이상 남지 못한다. 끊임없이 끊임없이 척을 생산해야 한다. 일 분씩 한 시간씩 한 달씩 일 년씩 일 분씩 한 시간씩 한 달씩 일 년씩 나는 오늘도 척하고 산다. 척, 척.